쿠키런 킹덤의 이제 다음 업데이트 관련된 내용이 어, 스포가 됐습니다. 자, 프랑스 공식 트위터 쿠키런 킹덤 채널에 이렇게 다음 업데이트 관련 소식이 올라왔다가 뭔가 화들짝 놀라서 금방 들어갔던 내용이거든요. 자, 이렇게 보면은 마카롱 관련된 이미지도 같이 떴었어요. 근데 어, 잘못 올라온 건지 금방 들어갔거든요. 관련된 내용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해석을 해보면은, 자, 첫 번째는 카오스 토탈이라는 거는 요걸 말하는 것 같아요. 대난투가 다시 부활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화면에 보시면은 옆에 체력바 같은 거에 점 같은 게 되어 있거든요. 그게 세 번 전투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대난투가 다음 업데이트 때 다시 돌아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마 뭐 데코 관련돼서 추가로 나온다 이런 내용 같고, 세 번째가 이제 마카롱 쿠키가 이제 나온다 이런 내용 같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면 마카롱 쿠키 관련된 이미지가 있죠. 자, 마지막으로는 스킨 표시와 같이 비에이디 포 관련된 신규 스킨이 나오고, 아마 리듬 게임도 마스터 모드가 나올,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쿠키런 킹덤을 피씨에서 즐길 때 녹스앱 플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 윈도우와 맥 버전에서 가상키 설정과 멀티 지원도 가능합니다. 더보기 및 고정 댓글 전용 링크를 통해서 녹스앱 플레이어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자, 관련된 이미지도 보면은 마카롱맛 쿠키의 이미지가 이렇게 제대로 나와 있, 나와 있어요. 보면 이 조그만 마카롱 애들을 엄청나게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스킬 능력 보면 네, 뭐 이런 스킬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뭐 해석은 제가 안 돼가지고 좀 나와봐야 될 것 같은데, 마법형이다. 요거 하나 확실히 알 수 있고, 가운데, 네, 가운데에 어, 중렬에 쓰이는 쿠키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 마법형 스킬 파우더나 이런 거 좀 준비를 해 놔야 될 것 같아요. 쿠키 자체는 하나만 나오기 때문에 뭐 두 개 이상 키울 부담은 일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거 관련돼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븐브레이크 가서 마카롱맛 쿠키 실제로 어떤 이미지인지 미리 사전 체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마카롱 막 소환해서 앞으로 막 소환되는 거 보이죠? 근데 저기 소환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서 달리면 한 마리씩 약간 내 동료가 되어줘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 마리씩 다 모은 다음에 저 카운터가 다 되면은 변신해서 가거든요? 그 마카롱이 앞으로 나가면서 전방 장애물 파괴해주고 이런 느낌인데, 아마 얘도 마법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 어떤 소환덱의 느낌이 날지, 뭐 그냥 떼거지로 가서 그냥 공격하고 뭐 데미지를 주고 끝날지는 정확히 저도 알 수가 없는 상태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말할 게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사슴 같은 애가 뛰어다니는 거 있죠? 근데 제가 저번에 나온 신규 레전드 보물인데 시청자분들이 제보해주신 저 얘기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킹덤에 이번에 데코 파는 게 있어요. 이만 이천 원짜리 데코 파는 걸 이걸 구입해보면은 어, 노움이
지금 쿠키런을 이제 킹덤을 즐기고 있거든요. 자, 화면을 확대해서 보면은 맨 위에 우측 상단에 어, 에픽 보물, 가운데 레어 보물, 밑에 보면 파란 색깔 약간 푸르스름한 저 보물 있죠? 저게 레전드 보물 중에 오븐브레이크의 이 보물 얘랑 닮았다. 그러면 이 데코가 의미하는 게 신규 레전드 <laughs> 보물을 내놓을 거라는 떡밥이 아니냐? 약간 이런 어, 제보도 있었다는 사실. 네, 저는 실질적으로 지금 상태에서는 어, 레전드 보물이 나올 시기는 절대 아니고 앞으로도 나오려면 한참 멀었다고 봐요. 왜냐면은 이미 데브시스터즈에서 데브나우에서 발표한 거에는 신규 레전드 보물에 관련된 내용은 아예 없었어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은 데브나우에서 펫 얘기가 있었습니다. 지금 마카롱 쿠키와 같이 전용 펫, 이런 펫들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옆에서 어, 쿠키의 능력을 도와주면서 뭐 같이 보너스 점수도 있습니다. 같이 쓰면 마카롱 동물 제리 점수가 사만 점 추가. 킹덤으로 따지면은 얘랑 같이 뭐 장착을 전용 펫으로 장착하면은 뭐 쿠키의 뭐 전투력, 공격력이 올라간다든지 치명타 확률이 올라간다든지 뭔가 그런 시너지가 나는 급으로 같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은 그 다음에 또 나온다고 이제 데브나우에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호감도거든요. 호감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쿠키들의 호감도를 올릴 수가 있거든요. 이 호감도는 이렇게 올리면 올릴수록 쭉쭉 올려서 max level을 찍, 찍으면은 추가적인 점수를 줘요. 킹덤으로 따지면은 뭐 추가적인 뭐 공격력이나 이런 옵션을 더 줄 수도 있겠죠. 이런 게 나올 수 있다. 이런 거 관련해서는 진짜 데브나우에서 어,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어, 추가로 보물이 만약에 나오면, 나온다면은 전용 보물이라고 해서 오븐브레이크에 있는 것도 어, 데브나우에서 언급을 했거든요. 전용 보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자, 여기 보면 조합 보너스 해가지고 펫하고 그 다음에 보물도 있죠. 그러면은 이 쿠키와 맞는 전용 보물을 쓰게 되면은 추가적인 점수를 줍니다. 킹덤도 마찬가지 전용 보물이 만약에 어, 생긴다면은 이와 같이 추가적인 뭐 시너지를 주는 그런 세팅도 나오지 않을까. 뭐 요거는 확실히 데브나우에서 언급했던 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마카롱맛 쿠키가 이제 출시되는 게 거의 기정사실이 됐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마법형이라서 글쎄 소환덱으로 쓰이기보다는 그냥 공격적으로 가운데에서 쓰일 덱으로 보이거든요. 굳이 따지자면 지금 현재 아레나 메타에서 어, 들어갈 자리는 많이 없어요. 지금 들어갈 자리가 굳이 들어간다면 이 가운데 자리에 드, 들어가야 될 게 캡틴 캐비어 자리거든요. 여기에 들어가서 투탱 아니면 아예 대놓고 원탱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그 에클레어 자리에다가 마카롱 들어가서 그렇게 쓸 것 같습니다. 마법형이기 때문에 여러분 스킬 파우더 어, 미리 많이 준비해 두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엄청나게 스킬 파우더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넘쳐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신전은 신규 쿠키 나온다고 전에 계정평가 했을 때 어떤 분이 그랬었거든요. 신규 쿠키 나오니까 미리 이거 다 열어놔야지. 어, 매번 말하지만 신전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만 열어두시고, 여기에 제가 추천드린 거는 비티에스 쿠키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스킬 파우더가 레벨업 했다 해도 들지 않기 때문에 어, 신전에 넣기 정말 좋기 때문에 여기서 넣어서 비티에스 쿠키를 키우는 게 좋다. 다섯 개까지 오픈하는 거는 그래도 괜찮다고 보는데, 뭐 나는 정말 랭커 아니고 질겜 유저다, 유저다 하면 더 늘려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두 번째 줄까지 싹 다 열고 추가로 하시는 거는 어, 저는 비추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에 무과금이라 하더라도 나중에 시간 지나면은 이 쿠키하우스 레벨이 십사, 뭐 십오 이렇게 다 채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별사탕이 무과금이라도 진짜 엄청나게 쌓여요. 이렇게 진짜 썩어납니다, 별사탕이. 그 아예 과금을 일도 안 해도 올 칠십 렙 찍은 무과금 유저분들도 있거든요. 그러고 나면은 나중에는 좀 후회해야 되는 상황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적당히 신전을 오픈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